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불교신문은 청도 운문사 여름불교학교가 사십오 년째 변함없이 어린이들을 맞이하며 큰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십오 년간 칠천 명이 넘는 아이들이 다녀갔고 결혼 후 자녀를 다시 보내는 경우도 많아 재참가율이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운문사 승가대학 학인 스님들이 석 달 넘게 준비한 교육 인성 프로그램은 사찰 예절교육, 오감 명상, 역사문화 탐방, 창의 체험 활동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아이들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특설 무대와 캠프파이어, 새벽 백팔배와 원령문 낭독까지 모든 과정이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졌습니다. 학부모들은 아이들이 운문사에서 돌아오면 인성이 한층 깊어진다며 신뢰를 보냈고 스님들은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아이들을 이끌었습니다. 운문사 여름불교학교는 단순한 여름 행사에 그치지 않고 세대와 세대를 잇는 인연의 장, 부처님 품속에서 마음을 키우는 전통 교육 도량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오늘을읽다 선재였습니다.